기기를 사용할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전원을 켜는 것이죠. 전원을 켤 때는 우측의 전원 버튼을 2에서 3초 길게 누르시면 켜집니다. 전원을 끌 때도 우측의 전원 버튼을 2에서 3초 길게 누릅니다. 디바이스 종료를 누르고 확인을 누릅니다. 몇 초 후에 전원이 완전히 꺼집니다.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화면만 끄고 싶을 때는 전원 버튼을 짧게 살짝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화면만 꺼져 있는 상태는 잠자기 상태라고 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스마트폰을 재워주세요. 그러면 배터리를 아낄 수 있답니다. 그럼 잠자는 스마트폰을 깨우려면 어떻게 할까요? 전원 버튼이나 홈 버튼을 짧게 누르시면 됩니다.